그런 거 어디서 났나? 마술대학 이런 것도 있잖아. 그 요 카드에 있는 사람이 그 거기 대학 가셨다고 했잖아. 무슨 마술학과.
네. 네.
자, 볼까요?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뭐야? 뒤에 학생들은 공부하지 않는다. 이거 완전한 거라고 그랬어? 불완전한 거라고 그랬어?
완전한 거요.
그래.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why 들어갈 수 있고 관계 부사 that which는 못 들어가죠? 여기 is야 to부정사야?
to부정사. is.
왜? 해석해봐, 해석. 학생들이 공부하지 않는 이유는 까지가 주어잖아.
이유는.
이거 외우는 게 아니라고. 알겠어?
네.
자, what이냐 that이냐 물었네. 그럼 뭐부터 따져야 돼? 뒤에가 완전해?
뒤가 완전한지 불완전.
그래. They do not have enough time. 그들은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 않아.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요.
그러면 네.
네.
자, 그것은 차라리 뭐뭐 하고 싶다. 이거 뭐였죠?
Would rather.
Would rather. 자, 그들은 차라리 다른 것을 하고 싶어서다. 뒤에 여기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히.
완전 that. 자, 여기 학생인데 어떤 학생이야? 프랑스어 테스트를 갖고 있는 학생. 여기 who 있으니까 뭐죠? has. 학생 단수니까 has 쓴 거지? 자, 근데 여기 who 없다. 그러면 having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지? 그러면 ing가 뒤에서 꾸며준 거니까 이해되지?
네.
자, 그 다음 여기 that 이하를 우리는 안다 이거야. 자, 이거 해석 보세요. 그 학생이 시험 공부를 더 일찍 시작할수록 매일 끝마쳐야 할 과제가 더 적을 것이다 이거잖아. 그죠?
네.
그럼 이거 뭐 표현하라는 거야? 아까 했잖아. 그 학생이 시험 공부를 더 일찍 할수록 매일 끝마쳐야 더 적을 것이다. 뭐뭐 할수록 the be the be, 알겠지?
더비 더비.
이 해석을 보면 아, 이거 the be the be구나.
네.
그러면 더 일찍 할수록 뭐부터 나와야 돼? The early the 써줘야 돼요, 얘는. 그 다음에 이제 어선 써주면 돼요. 그 학생이 the student start studying. 여기 그냥 선생님이 그대로 써준 거야.
네.
여기 그냥 공부하라고 포인트가 되는 데만 좀 바꾼 거예요. Studying for the test.
까지고 the D the B the B가. 그 다음에 뒤에 뭐야? 여기도 fewer에다 앞에 the 붙여야 되지. The fewer task will need to. 자, 이 과제 입장에서는 끝내는 거야, 끝마쳐지는 거야?
과제 입장에서 끝마쳐지는 거.
그래, 얘가 주어니까. 그러니까 complete가 끝내다는데 여기 뭐 써야 돼요? be completed 써야 되지, 그지?
네.
Each day는 이제 매일 뒤에다 써주면 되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한번 여러 번 써봐.
네.
마지막에. 다 썼어?
네.
자, 5번에 in other words는 뜻이 뭐고 on the other hand는 뜻 뭐라고 했어?
어, in other words는 다른 말로 하면 on the other는 반면에.
여기 뭐였어요?
On the other.
반면에, 그제?
네.
반면에 이 씨부를 <laughs> in other words.
네?
다른 말로 하면 그 학생은 반면에요?
아,
다른 말이에요?
반면에 였는데.
반면에요? 잠깐만. 그지? 일찍 하면은 이렇게 할 건데 얘는 반면에 반면에네요. 그죠?
네.
반면에 이 인간은 어떻게 보는 거야? See A as B, 그 테스트를 높은 우선순위로 보는 거예요? 낮은 우선순위로 보는 거예요?
낮은 우선순위.
낮은 우선순위. 우선순위 스페링
P R priority.
priority. 알겠어?
네.
적었어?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as예요, than이에요?
S
As. 지랄하네, 이씨. Would rather A than B.
N B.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저기는 to watch야, watch야?
어, to watch.
Would rather 동사 원형. 알겠어?
네.
어. 자, 그리고 일주일하고 반이 지나면 그 테스트는 더 중요해져요? 덜 중요해져요?
더 중요해져요.
그래, 더 중요해지는 거지. 어? 그 다음에 여기 this야, it이야?
It 가목적어.
이거 뭐니까? 가목적어. 그리고 이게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다고 했어.
네.
difficult야, difficultly야?
Difficult.
여기 보어 자리니까. 그 다음에 여기 진목적어니까 뭐 써야 돼? To be.
To be, to be.
여기 as야, than이야?
Then
왜?
앞에 more.
뭘 그래? 더 어렵다. 이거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알지?
네.
그진가? 숙제 뭐라고?
해석해오는 것.